성경이 말한 방언은 두 가지입니다. 사도행전 이 장, 언어 방언, 실제 언어로 복음을 전한 기적. 고린도전서 십사 장, 영의 방언, 내 영이 성령 안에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언어. 바울은 말했죠. 내가 영으로 기도하되 마음으로도 기도하리라. 즉 영의 방언은 이성과 통역이 함께할 때 진짜 은사입니다. 정동수 목사가 부정한 건 성령이 아니라 질서 없는 방언 집회, 감정이 폭주한 혼란이었습니다. 초대교부 요한 크리소스토도 기록했어요. 방언은 교회의 유익을 위한 언어적 선물이었다. 그는 방언을 부정한 게 아니라 성경의 질서를 지킨 거예요. 이사야 십사 장 십이 절. 히브리어 원문은 헬렐 벤 샤아르, 새벽의 아들, 빛나는 자. 사 세기 라틴어 불가타 성경에서 Lucifer, 빛을 가져오는 자로 번역되었고 이후 위클리프와 틴데일이 영어 성경에 그대로 전했습니다. 천문학에서도 루시퍼는 금성, Venus, 즉 새벽에 가장 밝았다가 사라지는 별, 교만으로 타락한 존재의 상징. 역사적, 언어적, 신학적으로 모두 정통 해석입니다. 방언은 질서의 문제였고 루시퍼는 해석의 역사였어요.